우리의 여름이 오면 가장 먼저 떠오르고 살면서 가장 많이 입었던 옷이 뭘까요? 저는 생각해보면 단연 반팔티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름에는 뭐 어떤 스타일이든 거의 필수템이고 봄, 가을, 겨울에는 이제 레이어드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필수 아이템이 바로 반팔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저렴하게 잘 산 반팔 티셔츠는 약간 국밥 같은 느낌? 뭔가 사계절 내내 든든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국밥 같은 티셔츠 갖고 왔습니다. 사실 여름이 오면 이제 패션 유튜버가 가장 먼저 하는 게 반팔 티셔츠 컨텐츠예요. 근데 제가 이 브랜드의 티셔츠를 먼저 소개하고 싶어서 계속 참고 있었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가성비 코디, 가성비 제품들 할 때 절대 빼놓지 않는 브랜드, 바로 제멋 브랜드의 티셔츠인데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말은 거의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이템은 저는 하나쯤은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만큼 티셔츠 굉장히 가성비 있게 잘 뽑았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브랜드 측에 조금 부탁을 해서 원래 할인가도 굉장히 착하지만 특별 할인까지 들어갔어요. 그럼 제가 여름에 정말 추천드릴 만한 반팔 티셔츠 빨리 소개해드려볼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티셔츠는 많지 않아요. 딱 두 가지입니다. 그 중에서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루이스 박스 반팔티 2팩입니다. 색상은 총 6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요번에 특별 할인가로 36,200원에 구입할 수 있는 반팔 티셔츠입니다. 이게 1+1에 36,200원이에요. 그럼 한 장에 18,000원꼴의 반팔 티셔츠를 구입하실 수 있는 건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티셔츠가 너무 저렴하니까 아, 이거 한번 빨래하면 다 늘어나고 쪼그라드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제가 직접 세탁도 해봤습니다. 수축률은 이 정도 돼요. 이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면 100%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더 수축이 돼야 되는 게 맞아요. 하지만 16수 코마사 원단에 바이오 워싱까지 들어가서 수축률을 최소화했다고 합니다. 이 티셔츠는 거기다가 디테일도 굉장히 좋아요. 이 박음질 보시면 이 소매와 몸통 부분이 갈라선봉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소매 쪽도 뒤집어서 보시면 끈 말아박기 봉제법이라고 해서 원단을 말아서 봉제를 또 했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합니다. 저희도 옷을 제작하는 입장에서 사실 이런 디테일들을 줄여야지만 이런 기본 아이템들은 이 정도의 가격이 나오는데 이런 디테일도 다 챙기면서 또 박스 핏감이라 원단도 많이 들 텐데 이 정도의 가격이면 사실 반칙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추천드리는 아이템이겠죠. 아마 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여름에 면 100%의 티셔츠는 그렇게 선호하고 있지 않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고 얇은 면 원단 같은 경우에는 한번 세탁을 하면 굉장히 후질근하고 그리고 원단감이 얇으면 여름에 입었을 때 흘러내리는 듯한 그런 핏감 때문에 저같이 마른 분들은 얇은 면원단은 사실 최악의 아이템이에요. 다만 제가 마른 남자 코디 꿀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면원단을 구매를 하실 때는 20수보다 두꺼운 그런 원단의 면 소재를 구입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근데 이 루이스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16수 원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단감이 굉장히 두툼해서 각을 굉장히 잘 잡아줘요. 제가 라지 사이즈를 입었을 때 이런 실루엣이 나옵니다. 제가 요즘 또 운동을 하고 있어서 약간 더 어깨가 넓어 보이긴 하는데 실루엣이 딱 각이 잡히기 때문에 마른 체형을 갖고 계신 분들께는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만한 반팔 티셔츠예요. 디자인적인 특징이라고 한다면 요즘 트렌드는 반팔이 숏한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롱한 느낌이 트렌드예요. 밑단도 트임으로 제작되어 있고 기존의 반팔 티셔츠보다 총장이 굉장히 길어요. 다른 계절에는 레이어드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범용성이 넓은 티셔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1+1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릴 만한 색상은 흰색과 블랙은 국룰이에요. 그리고 또 거기다 개인적으로 추가 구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네이비 색상과 올리브 카키 색상 그 정도로 더 추가로 구매를 하시면 딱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기본 티셔츠로 몇 가지 코디를 해봤는데요. 한번 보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룰 색상 화이트 컬러 코디입니다. 박스한 핏감의 티셔츠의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 시티 보이 느낌의 귀여운 캐주얼 코디를 해봤는데요. 신발과 모자의 색상 포인트를 맞춰주고 팬츠와 가방에 tone on tone을 해주면 이렇게 안정감 있는 반팔 코디를 할 수 있습니다. 화이트 색상 두 번째 코디는 와이드한 데님에 벌룬 블로퍼를 매치해줘서 깔끔하지만 귀여운 느낌의 코디를 만들어봤는데요. 티셔츠가 박시할 때 모두 넣어서 입기보다는 앞에만 넣기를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운 코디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름하면 떠오르는 색감이 네이비일 텐데요. 색감으로 시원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한여름에 적합한 색감입니다. 저는 벌룬 핏감의 하프 sweatpants를 활용해서 이렇게 꾸안꾸 느낌의 계절감에 맞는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네이비와 화이트는 여름이라는 계절감을 대표하는 색상이기 때문에 여름에 매치하시면 시원하면서도 색감의 포인트를 확실히 줄 수 있는 조합입니다. 저는 벌룬 핏감의 화이트 팬츠에 귀여운 IP 소재의 신발을 매치해서 트렌디하면서도 깔끔한 코디를 연출해봤습니다. Black and white는 역시나 호불호가 없는 조합이죠. 팬츠를 이렇게 화이트로 갖고 가면 black and white의 국룰 조합도 트렌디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블랙 색상은 M 사이즈를 입었는데 이렇게 너무 박시하지 않아서 캐주얼함보다 깔끔한 느낌을 원하신다면 미디움 사이즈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화이트 색상의 티셔츠를 레이어드 해주고 블랙과 잘 어울리는 색상 조합 카키 색상의 팬츠를 roll up해서 코디해봤는데요. 여름에 블랙 반팔 티셔츠 하면 딱 떠오르는 코디 조합이 아닐까 싶습니다. 꾸안꾸 느낌으로 편하게 입기 좋은 반팔 티셔츠 코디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올리브 카키 색상입니다. 원래 처음에 카키 색상의 팬츠와 코디할 의도는 아니었는데 이렇게 입으니까 색감이 너무 귀여운 코디가 나오는 거예요. 여름에 이 조합으로 입으시면 남들과는 조금 다른 색상 매치를 하실 수 있는 코디입니다. 올리브 카키와 크림 색상은 정말 잘 어울리는 조합인데 이번 여름만큼은 크림보다는 화이트가 더욱 핫할 것 같아서 화이트 팬츠를 매치했습니다. 여름엔 다양한 색감으로 포인트를 주는 게 좋은데 올리브 카키 색상도 완전 강력 추천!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갓성비 반팔 티셔츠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노웨이 드롭 반팔 티셔츠입니다. 색상은 총 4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현재 특별 할인가로 49,600원에 구입할 수 있는 반팔 티셔츠입니다. 역시나 1+1 패키지이기 때문에 개당 24,500원꼴의 반팔 티셔츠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서 설명드렸던 루이스 반팔 티셔츠와는 다르게 같은 코튼 100%이지만 이 티셔츠는 20수의 원단이에요. 원래였다면 20수 원단인 이 티셔츠가 훨씬 얇아야 되는데 오히려 이 티셔츠가 훨씬 두껍습니다. 왜냐면 20수 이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20수의 원단이 두 가지가 포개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 받아봤을 때 포장지만 보고 맨투맨인 줄 알았어요. 헤비한 원단감 때문에 역시나 각이 굉장히 잘 잡혀서 마른 분들께 체형적인 보완을 할 수 있는 실루엣의 핏감이 나와요. 티셔츠의 특징은 이제 앞판에 자수 포인트가 들어가져 있는 건데요. 딱 봐도 호불호가 거의 있을 수 없는 깔끔한 레터링으로 되어 있고 올해 트렌드가 그린 색상인데 전체적인 그린 색상을 입기에는 코디도 어렵고 조금 부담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추천드릴 만한 그런 배색의 티셔츠예요. 올여름에 약간 트렌드 색상도 갖고 가주면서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딱 적합할 만한 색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른 컬러들도 배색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색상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 배색 포인트에 맞춰서 코디를 해봤으니까요. 한번 보실까요?
자수 포인트의 그린 색상과 신발의 색상을 맞춰줘서 포인트를 줘본 코디입니다. 이렇게 자수 포인트의 배색이 어떻게 들어가져 있느냐에 따라서 포인트를 맞춰서 입어주시면 여름 코디는 뚝딱 끝납니다. 트렌디하게 입기 좋은 코디를 연출해봤습니다. 이번에 티셔츠와 영원한 단짝, 데님과 매치를 해봤는데요. 배색이 네이비 계열의 색상으로 들어가져 있어서 데님류와 입어주시면 딱 좋습니다. 티셔츠 한 장만 입어도 좋지만 이렇게 흰색 티를 레이어드해서 캐주얼한 느낌을 더욱 줘서 호불호 없는 반팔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이번에 wide sweat setup과 매치해본 꾸안꾸 반팔 코디인데요. 티셔츠의 깔끔한 자수 포인트 때문에 이렇게 포인트가 없는 sweat류와 입으셔도 코디가 꽉 차 보이죠? 이번에도 흰 티를 레이어드해서 캐주얼한 느낌을 더욱 줘서 호불호 없는 반팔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티셔츠가 박스에서 오버한 실루엣으로 연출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슬림한 데님과 매치해주셔도 잘 어울리는 티셔츠 코디가 됩니다. 이렇게 소매를 roll up해줘서 전체적인 실루엣을 너무 과하게 오버하지 않게 다듬어주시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여름이 오면 꼭 필요한 반팔 티셔츠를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는데요. 사실 여름에는 반팔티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하지만 워낙에 반팔 티셔츠가 많기 때문에 어떤 아이템들을 구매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럴 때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반팔 티셔츠를 참고하시면 시행착오를 조금 줄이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딱 티셔츠 두 가지는 딱 5월 10일까지만 특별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요. 꼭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다가 이제 브랜드에서도 너무 감사히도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하는 걸 알고 파격적으로 10분께 이 티셔츠를 지원해 주신다고 합니다. 고정 댓글 보시고 꼭 이벤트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좋은 브랜드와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패션의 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전 여러분들이 내일 더 멋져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패션 유튜버는 오정규입니다. 감사합니다.